요것도 요즘 아주 핫한 와인이죠. 도멘 아르누 라쇼 본 로마네 이제 이천십구 빈티지인데, 사실 아르누 라쇼는 요즘에 되게 떡상한 domaine으로 알고 있잖아요. 실제로는 아주 유서 깊은 domaine입니다. 음. 천팔백오십팔 년에 처음 설립이 됐어요. 근데 현재 이 개떡상한 거는 이천십이 년에 샤를 라쇼, 그 친구가 이천십이 년에 이제 domaine을 합류하면서 올라가게 되는데, 사실은 이천십이 년부터 합류했다고 했지만 그때도 그냥 똑같았어요. 그냥 아버지 스타일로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원래 아르누 라쇼 스타일이 좀 굉장히 강건하고 좀 진해요. 원래 본로마네가 좀 그런 스타일이니까 되게 좀 oaky하고 좀 그런 뉘앙스가 있는데, 샤를 라쇼가 미국 오리건 남아공 이쪽에서 경험이 있거든요. 언제부터 그럼 지금의 이 아르누 라쇼가 가격이 미친듯이 뛰었냐? 이천십칠 년 빈티지부터입니다. 그 이유가 있는 게, 그 당시에 프랑스에서 르후아 여사님의 다큐멘터리를 찍었어요. 이 샤를 라쇼가 같이 찍었어. 샤를 라쇼가 애가 어린데 되게 싹싹하대요. 되게 성격이 좋고 붙임성이 있고. 그래갖고 르후아 여사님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그 다큐멘터리 찍는데 옆에서 보조를 한 거야. 당연히 그러면 <laughs> 르후아 여사님이 얘기하는 거, 밭에서 뭐 이렇게 보여주는 거 옆에서 다 봤을 거 아니야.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봤대요. 그리고 같이 지내면서. 그러면서 그 다큐멘터리 찍을 때 노하우를 다 습득을 해가지고 이천십칠 년부터 완전히 스타일 바꿉니다. 그러니까 르후아 여사님한테 진짜 배우고 이런 게 아니고 그 다큐멘터리를 같이 찍으면서 옆에서 이제 얘가 완전 감명을 받고 바꾼 거예요. 이게 맛이 완전히 바뀌면서 가격이 <laughs> 네 배, 다섯 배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더 좀 자연적이고 좀 산뜻하고 좀 퓨어함을 강조하는, 그러니까 정말 피노누아의 그 포도를 강조하는 그런 스타일로 많이 바뀌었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는 라벨이 이제 저렇게 바꿨고, 그 다음에 또 샤를라쇼라고 해가지고 자기가 또 포도를 사가지고 만드는 négociant 와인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왜 샤를라쇼라고 했냐면 아르누 라쇼 뭐 안 하고, 그러니까 얘, 애가 너무 착한 것 같아. 자기가 먹칠을 할까봐 아르누 라쇼로 해가지고 괜히 했다가 오랫동안 나름 이어져 온 그 domaine의 이름에 자기가 먹칠할 수도 있으니까 샤를라쇼라고 이렇게 따로 달아가지고 뭐 판다고 합니다. 근데 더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laughs> 가격이 더 비싸다는 거. 그래서 지금 뭐 현재 뭐 Grand Cru는 로마네 생비방, 클로드부조, 에세조, 라트리시에 샹베르탱도 갖고 있어요. Premier Cru는 본로마네 뉘성조주. 참고로 얘기하면 이 본로마네보다 뉘성조주 더 비싸요. <laughs> 저 이유를 모르겠어요. 근데 뉘성조주 저도 안 먹어봐가지고. 그리고 빌라주는 본로마네 뉘성조주 샹볼미즈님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되게 순수해요. 좀 거칠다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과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싱싱하게 느껴지는 와인이었고, 한 오, 육 년 뒤에 더 마셔보면 훨씬 맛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 와인은 아르망 후소 샤르 샹베르탱 Grand Cru였고 이천십사 빈티지였고요. 후소 같은 경우는 또 되게 클래식하죠. 우리가 생각하는 부르고뉴의 클래식한 와인들은 대부분 시작이 이십 세기 초입니다. 보통 한 삼 대째 뭐 이렇게 내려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뭐 라쇼처럼 뭐 천팔백 년대부터 시작한 데도 있고 뭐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후소도 이십 세기 초부터 해가지고 지금 현재 사 대까지 걸쳐 내려오고 있는 domaine입니다. 주브레 샹베르탱이 그냥 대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왜 대장이냐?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일단 소유한 포도밭의 절반이 Grand Cru입니다. 그 Grand Cru의 대부분이 주브레 샹베르탱 Grand Cru예요. 심지어 주브레 샹베르탱에서 가장 유명한 Grand Cru가 뭐겠어요? 샹베르탱이잖아요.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 년에 시작이 됐어요. 이 아르망 후소가 왜 또 유명해졌냐면, 초반에 부르고뉴도 그 당시에는 포도를 만들어서 포도를 팔던지 아니면 와인을 만들어서 와인을 그냥 팔아가지고 네고시앙이 병입을 해가지고 팔던지 보르도랑 똑같았어.
라벨을 이제 네고시앙에 붙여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겼냐? 사기가 많은 거야. 예를 들면 아르망 후소에서 와인을 열심히 만들어서 팔았는데 물을 타서 사, 팔던지 이상한 거 블렌딩 해가지고 팔던지.
그러니까 품질 관리가 안 되겠지.
그래서 그 당시에 이십 세기 초에 생각 있는 domaine들이 모여서 우리가 병입을 하자. 그 당시에 병입을 한 몇 개 안 되는 domaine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게 아르망 후소, 그 다음에 볼레 쪽에 유명한 마르키 당제르빌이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뉘성조주에서 유명한 앙리 구주. 그 세 개 domaine이 병입을 자기네들 먼저 시작을 해요. 선구자예요. 그 다음에 아르망 후소의 아들인 샤를 후소, 이분이 전 세계로 수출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마케팅을 잘 하는 거지. 그때 이 아르망 후소가 미국이나 영국이나 그 다음에 막 일본까지도 이제 유명해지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지금의 이제 이 떡상, 이거는 그 아들 에릭 후소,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시작을 하는데 육십, 칠십 년대에 막 르후아 여사님이랑 앙리자이에 이분들이 선구자들이 막 포도밭을 일구기 시작했잖아. 이제 이거를 이 사람들이 이제 또 그 다음 물려받는 거야. 에릭 후소가 팔십 년대에 유기농하고 간섭을 안 하고 양조할 때 해가지고 진짜 좋은 와인을 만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의 이제 또 후소의 명성이 있게 된 거고, 삼 대에 걸쳐서 그냥 역사적인 domaine인 거예요. 부르고뉴의 그냥 스토리를 그냥 다 보여주는 와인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르망 후소가 비싸고 인정받고 존경을 받고 이제 그런 거고, 지금은 또 딸내미가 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십오 헥타르에 육만 오천 병 생산. 부르고뉴가 왜 비싼지 알겠죠? 보르도는 몇십만 병 생산합니다. 좀 많으면 한 백만 병까지도 하는데 부르고뉴는 육만 오천 병 이러니까 쉽지 않죠. 그랑크리 밭이 샹베르탱, 그 다음에 끌로드베즈, 후쇼토 샹베르탱, 마지 샹베르탱, 마조이에 샹베르탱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모레이 생드니의 끌로들라 호슈. 끌로들라 호슈가 가보신 분들은 알아요. 주브레 샹베르탱 얘기하자마자 바로 그 다음에 끌로들라 호슈가 나와요. 끌로들라 호슈랑 주브레 샹베르탱 그랑크리 밭이 붙어있어요. 모레이 생드니지만 그쪽도 생산을 한다. 프리미에 크리는 또 유명한 게 있죠. 끌로생작. 끌로생작은 사실은 샹베르탱 다음으로 비쌉니다. 그 다음에 라보성작, 그 다음에 짜제티에 프리미에 크리가 있고 빌라주 주브레 샹베르탱도 생산을 합니다. 이 아르망 후소 같은 경우에는 또 레드밖에 생산 안 합니다. 음. 화이트가 없습니다. 그 다음 와인, 제가 요즘에 완전 미쳐있는 와인 중에 하나인데 도멘 조주 미녀헤 지부 본 로만의 이천이십일을 이제 tasting 했습니다. 전 처음에 이 domaine이 역사가 오래 안 된 domaine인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역사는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쭉 해왔는데 domaine 이름이 조주 미누헤, 이분이 이제 이 와이너리를 계속 오랫동안 이제 잘 해오셨는데 천구백팔십팔 년에 사고가 나서 돌아가세요. 돌아가시고 나서 아내 되시는 분이 자클린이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이어받아서 계속 하게 돼요. 근데 딸이 두 명 있었거든요. 근데 그 딸이 한 명은 이제 약사였어. 오라고 해가지고 합류를 하고, 둘째 딸은 양조학을 공부를 해서 합류를 합니다. 그 말인즉슨 어머니랑 두 딸이 한다. 여성 winemaker다. 두 딸 있죠. 또 다 딸이 있어. 그 딸들이 일부가 또 합류를 했어요. 지금 현재 제가 그 사진을 보니까 한 여성분 한 다섯 분이 이렇게 딱 사진 찍은 게 있더라고. 너무 멋있는 거야. 완전히 여성 domaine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칠 점 오 헥타르밖에 없고 삼만 병 생산하거든요. 그냥 레드만 생산하고요. 개인적으로 이걸 마셔봤을 때 되게 진짜 퓨어하다. 너무 깨끗하고 화사함이 정말 다르더라고요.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까 아르노 라쇼랑 샤름 샹베르탱 다 같은 날 마신 거거든요. 가격이 얘가 제일 싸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 와인이었습니다. 그냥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죠. 어떻게 보면 여리여리하고 화사하고 퓨어하고 좀 깨끗한 약간 이런 이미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또 빈티지가 중요해요. 이거는 거의 맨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십일 빈티지였거든요. 이거 이천이십도 있었어요. 제가 안 시켰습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더 좋은 빈티지거든요.
가격도 더 비싸고. 근데 저는 이천이십일을 시켰습니다. 왜? 지금 먹기에는 제가 항상 얘기하죠. 부르고뉴 홀수 빈티지 생각하라고. 십칠, 이십일 지금 마시기 너무 좋다. 십팔, 이십, 이십이 묵혀두자. 왜냐면 이거 얘네 거 부르고뉴 이천이십만 마셔도 엄청 단단합니다.
저희가 일주일 동안 이십, 이십일을 우연찮게 같이 마셨는데 이십일이 지금 마시긴 더 좋았어요.
어.
어, 이십은 너무 맛있는데 아, 좀 더 있으면 더 맛있겠다.
네. 음. 음.
막 이런.
빈티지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좋은 와이너리 기준이에요. 왜냐면 보통 좋은 와이너리들은 묵혀야 되거든요. 근데 십팔, 이십, 이십이는 좀 묵혀두는 게 좋은데, 그래도 나는 뭐 올빈 못 구하잖아요. 그럼 뭐라도 마셔야 되잖아. 고를 거면 십칠, 십구, 이십일 고르란 얘기예요. 그래야지 돈도 안 아깝고 지금 마시기 너무 좋다는 거예요. 차트 점수 보고 십팔, 이십 사서 먹었다가 실망하시는 분들 좀 많이 봤습니다. 그 다음 거는 네, 꼬슈드리 메르소 이천십구 빈티지입니다. 꼬슈드리도 유명해진 지가 엄청 오래되진 않았어요. 원래는 포도 재배만 해가지고 하우스에 다 팔았어요. 얘네도 샴페인이랑 똑같아. 근데 샴페인보다 좀 더 부르고뉴가 먼저 본인들이 포도밭 만든 거를 domaine에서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지. 샴페인은 이제 막 완전 꽃피고 있잖아요. 근데 부르고뉴는 좀 더 이제 그 전부터 한 거고, 어쨌든 꼬슈드리도 원래는 이제 포도 재배만 해서 팔다가 이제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와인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꼬슈드리가 언제부터 그러면 이렇게 확 떴냐? 장 프랑수아가 온 다음부터. 그래서 이분이 들어온 다음부터 이제 품질이 급성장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그냥 이제는 클래식이 된 거죠. 그러다가 이제 구십칠 년부터 아들 라파엘도 이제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지금의 꼬슈드리를 만든 그 장 프랑수아가 은퇴를 하고요. 지금 얘기하는 모든 와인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포도밭의 진심이라는 거예요. 그 포도를 자기가 힘들게 만들어서 팔았는데 제대로 유-, 그게 안 되는 걸 보면서, 와인이 안 되는 걸 보면서 자기네들이 그냥 와인을 만들기 시작하고 자기네들이 병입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의 부르고뉴가 탄생한 겁니다. 지금 현재는 십 점 삼 헥타르, 사만 오천 병. 포도나무 대비해서 생산량이 극도로 적은 거예요. 솔직히 십 헥타르 정도 되면은 이거 사만 오천 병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아니, 앞뒤가 안 맞아요, 계산이.
<laughs> 꼬슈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드도 괜찮아요. 잘 만드는 집은 뭐든 잘 만든다. 보통 플래그십이라고 하면은 저 꼭동 샤를마뉴 그거랑 이제 메르소 페히에 이제 그 두 개를 치는데 꼭동 샤를마뉴가 훨씬 비싸고요. 꼬슈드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파워가 있어요. 무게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이날 먹은 이천십구는 와, 너무 완벽한 와인인 거예요. 이날 저희 말고 이제 다른 손님들이 다른 식당을 제가 예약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똑같은 이 꼬슈드리를 같은 날에 이천십칠을 드셨어요. 빈티지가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렇게 있었대요. 추천을 해달라고 했대요, 소믈리에한테. 지금 무조건 십칠 마셔라. 역시 지금은 홀수다. 왜냐면 제가 십팔, 이십도 마셔봤거든요. 세더라고요. 십구는 내가 이거 딱 먹어보고 어우, 지금 너무 좋다. 물론 이제 묵혀두면 훨씬 좋겠지만 지금도 너무 좋더라고요. 만약에 꼬슈드리 경험할 기회가 있으시면 십칠, 십구가 있으시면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와인은 메오까미제의 그랑크리 히시부르 이천십사 년 빈티지고요. 메오까미제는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역사가 참 깊더라고요. 그러니까 메오 까미제야말로 진짜 터줏대감 중에 한 명이었어요. 일단 가문 자체가 로얄이야. 일단 정치인 가문이에요. 프랑스에서 정치인 가문 또 세거든. 이십 세기 초에 에티엔 까미제가 있었는데 꼬뜨도 요 지역의 국회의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끌로드 부조 그 샤또 있죠. 그거 오너였어요. 근데 그거를 기증했어. 끌로드 부조 밭에서 메오 까미제 엄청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아.
정치인이다 보니까 자기가 뭐 농사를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소작농한테 다 맡겼어요. 그리고 이제 이분이 죽고 나서 이제 딸이 물려받았는데 이 차 대전 직후에 이십 대였던 앙리자이에한테 밭을 맡깁니다. 거기서부터 인연이 시작된 거야. 이 따님도 이제 자식 없이 죽었어요. 친척인 장 메오라는 분이 물려받았는데 이분 또한 정치인이었어. 전쟁 끝나고 샤를 드골이 대통령이 되거든요.
음.
프랑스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이거든요. 샤를 드골 내각에서 일했어요. 자기는 파리에 있고 부르고뉴 이제 밭이 있었던 거지.
음.
그냥 땅이 있었던 거지. 그러다가 이제 또 부르고뉴도 점점 올라오기 시작하고 자식들이 와인에 관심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도 와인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메오 까미제가 이제 자기네들이 직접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점점 점점 소작농과의 계약이 끝나가잖아요. 그때 더 이상 연장을 안 해주고 그냥 이제 자기네들이 다 하겠다 한 거지. 이제 그 아들인 장 니콜라 메오가 다 관리하기 시작을 합니다. 장 니콜라 메오도 원래 와인 그 출신이 아니고 파리 비즈니스 스쿨을 다녔는데 양조학을 이제 배운 거야. 그리고 미국에서도 경력을 쌓아가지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돌아와요. 근데 이분이 돌아와서 앙리 자이에한테 조언을 구하고 배운 거야. 왜냐면 앙리 자이에가 메오 까미제 밭이랑 천구백팔십칠 년에 계약이 만료가 되거든. 그러니까 앙리 자이에는 이제 거기까지 하고 이제 끝낸 거지.
음.
은퇴를 한 거야. 어쨌든 끝났지만 이 장 니콜라 메오는 앙리 자이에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잖아. 가르쳐 주십시오 해가지고 좀 배워가지고 어쨌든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게 앙리 자이에의 제자가 보통 두 명 있다 얘기하잖아. 혈연관계인 엠마누엘 후제, 자기의 포도밭 주인이었던 메오 까미제, 이제 요 두 개가 뭐 앙리 자이에의 후계자다, 뭐 이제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뭐 결론은 뭐 둘 다 잘 만들어요. 뭐가 낫네, 뭐가 진짜 제, 제자네, 뭐 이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고 둘 다 앙리 자이에한테 영향을 받은 건 확실하다. 그랑크리 같은 경우에는 리시브루, 끌로드 부조, 그 다음에 꼭동, 에세조, 프리미에 크리는 본로마네, 뉴성조주, 샹볼미지니, 그리고 픽상, 이렇게 프리미에 크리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빌라주급도 있고요. 이날 제가 먹었던 거는 히시브루였는데 처음에 열었을 때는 좀 단단해가지고 제가 breathing을 좀 해달라고 제가 소믈리에님께 부탁을 드렸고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땐가 그때부터 이게 완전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제가 이번 투어를 하면서 본로마네를 좀 많이 마셨잖아요. 라쇼도 그렇고 뮤니에지브 뭐 그다음에 뭐 히시브루 뭐 이렇게 메오 까미제 마셔봤는데 확실히 본로마네는 뭔가 다르다 라는 생각을 이번에 많이 했습니다. 피노누아인데 좀 강하긴 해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풀렸을 때 보여주는 그 퍼포먼스가 압도적이더라고요. 다르다라는 생각을 했고, 특히 이 히시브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강한 스타일이긴 한데 와, 풀리고 나니까는 정말 너무 쭉쭉 들어가고 그날 모든 사람의 픽이 이거였습니다.
짠! 조주 후미에 본마 이천십. 조주 후미에 하면 이제 샹볼미즈니 삼 대장 중에 하나죠. 고기에 조주 후미에, 자크 프레데릭 미니에 보통 삼 대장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 중에서도 뭐 조주 후미에가 거의 뭐 탑이죠.
아, 맞, 맞죠, 맞죠, 맞죠.
조주 후미에도 좀 역사가 꽤 됐습니다. 샹볼미즈니에서 삼 대째 가족 와이너리고요. 천구백이십사 년에 설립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르망 후소, 조주 후미에, 뭐 메오 까미제 이런 데들은 진짜 클래식한 곳들인 거예요. 이게 부르고뉴의 거의 일 세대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모르겠어요. 뭐 꼬슈들이나 뭐 이런 데가 뭐 이 세대라고 해야 되나? 천구백이십사 년에 설립은 되긴 했지만 여기도 똑같아요. 소작 같은 거 하고 뭐 자기 밭도 있지만은 뭐 포도밭 재배도 약간 기술자니까 잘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내 밭도 해가지고 팔지만 밭을 빌려가지고 소작도 하는 거야 같이. 조주 후미에가 그걸 되게 많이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그 지금 현재 명성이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크리스토프 후미에, 이분이 오십팔 년 개띠야. 이분이 팔십일 년부터 도멘을 물려받으면서 본격적으로 조주 후미에도 이제 떡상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 사람이 정말 그 인기 많은 농부였어. 포도 너무 재배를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은 주브레 샹베르탱에서 되게 유명했, 나름 유명했던 도멘이 매각이 됐어. 그러면서 밭이 뿔뿔이 흩어진 거예요. 어떤 무슨 주브레 샹베르탱의 그랑크리 밭이 매물로 나왔는데 그거를 어떤 기업이 산 거야. 근데 그때 후소에서 그 기업한테 조언을 해준 거야. 크리스토퍼 후미 저 친구가 기가 막히게 재배를 잘한다. 저기다 맡겨. 후소가 다리를 놔준 거야. 후미에가 그 밭을 관리를 해줘요. 나중에는 인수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조주 후미에도 지금 주브레 샹베르탱 쪽에 그랑크리가 있습니다. 샤름 샹베르탱하고 후쇼트 샹베르탱이 조주 후미에 있고요. 본마으, 뮤지니, 그 다음에 꽁똥 샤를마뉴도 있어요. 프리미에 크리는 모레이 생드니, 샹볼 뮤지니, 그 다음에 빌라주가 샹볼 뮤지니 뭐 이렇게 있고요. 십이 헥타르인데 사만 병 생산. 제가 한동안 진짜 조주 후미에 빠져가지고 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조주 후미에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한 십 년 정도의 시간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숙성 잠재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시간은 좀 필요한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을 마셨는데 본마으 지금 너무 잘 풀렸어요. 되게 깨끗하고 잘 풀렸는데 전에 먹었던 매우 까미지 히시부르랑 같이 붙였더니 두 개 가격이 거의 똑같았어요. 근데 제 개인적인 선호도는 어쨌든 히시부르가 좀 더 약간의 화려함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좀 더 인상이 깊었던 것 같고, 조주 후미의 이천십은 좀 더 깨끗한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더 잘 익어서 그런 건지 이제 좀 더 깨끗한 이제 걸 보여줬습니다. 근데 아무튼 너무 좋은 와인이었고, 조주 후미에가 뭐 최고의 피노누아 중에 하나라는 거는 뭐 네, 누구도 부정을 못하겠죠. 또 다시 한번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가 소개한 와인이 사실은 프랑스의 정말 대표적인 와이너리고 어떻게 보면 평생에 한번 먹을 수 있을까 말까 한 와인일 수 있잖아요. 누구에게는. 제가 이거를 뭐 여러분들한테 나 이거 마셨어요 막 자랑하려고 했다기보다는 부르고뉴의 좀 대표 와인들, 대표 와이너리들의 그런 좀 역사라든지 왜 이렇게 유명한지 이런 스토리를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오늘 좀 보여드렸다, 이렇게 봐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와인들은 지금 한국에서는 당연히 뭐 어디 어디 뭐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뭐 몇백만 원 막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근데 프랑스에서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제가 볼 때 최소 한 삼분의 일은 돼요, 가격이. 그러니까는 나도 한 번은 먹어볼 수 있는 와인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내 혼자 돈으로 당연히 칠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와인 못 먹잖아요. 근데 제 투어에 오시면은 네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이걸 나누기 해가지고 하루에 한 두 병 정도씩 많이 드시더라고요. 많이 드시면 한 세 병? 평균적으로 한 이백 유로에서 한 사백 유로 정도면은 지금 마셨던 와인들의 일부는 마실 수가 있어요. 딱 위시 리스트에 담아 놓으셨다가 나중에 제 France wayo 투어에 또 오셨을 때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간 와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